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할 짓거리 없어서 딸기 먹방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딸기를 보시면 아주 빨갛습니다. 아주 보여요. 아주 빨개요. 빨가면 사과, 사과는 맛있어. 바나나는 길어, 진떡이는 앙. 이 딸기를 말하자면은 이 딸기, 딸기의 역사에 대해서 아십니까, 여러분? 딸기의 역사에 대해서 모르시면 딸기를 먹으시면 안 됩니다. 딸기의 역사. 씨앗에서 새싹이 자라서 열매를 맺어서 딸기가 탄생, 딸기가 탄생합니다. 네. 아, 딸기가 아주 싱싱하네요. 딸기가 아주 싱싱합니다. 싱싱해. 근데 맛을 보면은 약간 물 들어가지고 새콤달콤한 맛이 더 강해졌고요. 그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있죠, 여러분. 뒤로 가면 갈수록 약간 시큼한 맛도 나요. 시큼한 맛. 나는 시큼한데 시큼한 맛이 나요. 보세요. 여러분도 한 입 드세요. 여러분도 이런 먹을 권리가 있습니다. 사 드세요. 나, 여러분, 사 드세요. 존나 맛있습니다, 딸기. 딸기 겁나 맛있습니다, 여러분. 딸기.